대양 맞다이. 상대방 미드웨이, 몬타나, 장바르, 포메른, 이즈모, 모나크. 야, 전화. 야, 상대방 대공이 좋은 애들이 별로 없죠? 음, 니든 뒤졌어. 딱대.
Action stations.
근데 이 친구가 루즈벨트가 구축함을 잡는 능력이 좀 떨어지긴 해요. 이게 로켓이 <laughs> 상태가 이상해서. 그리고 <clears throat> 루즈벨트 공격기가 그 호출을 못해요, 전투기를. 이게 조금 불편하긴 해 사실. 음, 로켓 속도도 느리고 에임이 너무 커. 많이 쏘긴 해. 어. 공격기 한 대당 로켓을 스물여섯 발을 쏘거든요. 그러니까 두 대씩 공격하니까 로켓이 뭐야 오십두 발 날아가는 거긴 한데, 근데 이게 제대로만 맞으면은 전함 옆구리에 로켓이, 야, 뭐야 대공포가 다 터지기 좋다 이거지 문제가. 지금도 서른세 발 맞았잖아 몬타나. 그냥 불이 안 난 게 좀 아쉽다. 야, 야마토. 야마토가 제일 좋아하는 맵이죠. 대양. 함대의 결전. 나 올라갈래 살짝.
Autopilot mode enabled.
뇌격은 한 대당 네 발씩 총 여덟 발. 뭐야, 나 항모 왜 맞아? 바코드 뇌격 한번 당해보실?
오우, 야, 피했네 그것도. 모스크바가 혼자다 근데. 그리고 이 친구는 함재기들이 다 단단해가지고 사실 그렇게 맞는 걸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.
Fighter destroyed.
그냥 버블만 피해주자고.
Problem solved, sir.
입 벌려. 아, 한 대뿐이 안 맞았네. 야, 모스크바 이런, 이력이 있냐?
All stations requesting fire support.
아, 이거 맞겠다.
Destination reached. Autopilot mode disabled.
All stations requesting fire support.
음, 어뢰가 약해요 좀 사실. 원래 전함 때리라고 있는 건데 저게. <clears throat> 모스크바가 좀 하는 놈이네. 근데
Autopilot mode enabled.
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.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.
형도 어뢰랑 똑같아요. 발사. 아, 근데 핑이 조금 더. 야, 몬타나 니 좀 치나?
Taking fire. Engaging enemy.
야, 이거 제대로다. 우와, 오관통.
어우야, 어우야, 어우야.
Destination reached. Autopilot mode disabled.
아, 이즈모 선 넘지마. 몬타나 뒤지면 다음 너여 임마. 아우, 칠관통. 자, 이제 뇌격을 보내면 돼.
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.
불났잖아.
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.
몬타나 불을 해줬으니까 이제 더울 거 아니야. 이제 물을 넣어주면 되겠지? 아, 야, 이거 좀 치워봐. 우달로 이거. 귀찮게 하네 진짜. 야, 넣을게. 아야야.
We're under attack. Approaching target.
야, 나 뭐야, 뭐 이상한 거 맞았어.
Autopilot mode enabled.
어.
Critical engine damage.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support.
아, 야, 장바르 거 들어왔다.
Auto.
에헤이씨.
The enemy team has taken the lead.
<clears throat>
Taking fire.
<clears throat>
The enemy is about to win.
집에 가자, 몬타나.
Enemy battleship sunk.
The enemy is about to win.
아직 십 초 남았으니까 좀 더 돌자. 개선해. 우와, 칠 관통 만 구천 딜. 한 번 더 넣을게. 한 두 번 더 넣을 수 있겠는데? 잘하면? 한 번 더 돌아야겠다. 근데 아씨, 쟤네 구축함이 왜 이렇게 많이 남았냐 근데. 아싸, 또 불. 아직 복귀 삼십칠 초 남았거든.
Taking fire.
마지막 공격이 되겠네.
Engaging enemy.
잘가. <laughs>
Enemy battleship sunk.
야, 난 이제 끝났어. 아, 근데 이거 졌네. 아깝게. 아군은 졌지만 나는 이겼다. <laughs> 아군은 졌지만 나는 이겼다. <laughs> 십칠만 육천 딜 이 킬.
진짜 이게, 아니 이게 왜 전함한테 무섭냐면은 루즈벨트가 봐봐요. 전함한테 뭔가 공격을 넣으면은 어 불이 나거나 그러잖아. 그지? 왜 뭔데? 아, 아까 사이, 아까 사이판 노래 부르는 사람들 한 번씩 보내주면 돼. 말 듣겠지. <clears throat> 봐봐요. 전함 입장에서 함재기가 날아와서 불을, 불을 내거나 침수를 냈어, 본인을. 그러면 전함이 수리반을 돌리잖아. 그러면은 다음 함재기가 출격해서 올 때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수리반이 쿨이 어느 정도 남았단 말이야. 조금 남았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뭐 다시 침수나 화재를 당해도 얼마 안 있다가 다시 끌 수 있는, 아무튼 그런 상태가 되는데, 얘는 문제가 뭐냐면은 한 편대가 딱 가면은 우선 불을 내. 근데 전함 입장에서 불을 딱 끄잖아요. 한 십 초 뒤에 얘가 한 바퀴 삥 돌고 와가 다시 떨고. 어. 또 불나잖아? 환장하는 거야, 그때부터는. 함재기가 안 떨어진다니까. 이게 전함이 혼자 있으면 안 돼요. 상대방 항모가 루즈벨트가 있다? 그러면은 무조건 순양함 옆에 붙어 있어야 돼, 전함이. 안 그러면은 방금 이즈모나 몬타나 꼴납니다. 무조건. 음. <clears throat> 무조건이야. 무조건 <laughs> 이즈모 몬타나 꼴나니까 루즈벨트 상대로는 전함은 무조건 대공 좋은 순양함 옆에 짱 박혀 있어라. <clears throat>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함재기 체력들이 사천이 넘어요, 대충. 공격기는 조금 낮은데 뇌격기 사천이백, 폭격기 사천오백인데 이게 열네 대씩 나가. 그러니까 이게 안 떨, 떨구긴 떨구는데 한 세월이라니까 이게. 전함 대공으로 떨구려면은. 그래서 전함 킬러라는 별명이 맞는 것 같아요, 루즈벨트는. 영국 함재기가 삼천대죠. 삼천대 나오는데 영국도 얘는 사천대라니까. 음. 전함 입장에서는 아무튼 환장하는 거죠. 무조건 대공 좋은 순양함이랑 붙어있어라.